쿠팡 웰컴백 쿠폰의 비밀, 오늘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쿠팡을 오래 안 쓰면 웰컴백 쿠폰이라는 걸 주죠. 이건 쿠팡와 웰컴 쿠폰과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. 먼저 웰컴백 쿠폰은 정확히 삼 개월째부터 금액이 높게 나옵니다. 높은 금액 기준은 일만 칠천 원 이상, 최대 이만 칠천 원까지 나옵니다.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! 이 쿠폰은 랜덤 방식입니다. 들어갈 때마다 금액이 바뀌어요. 일만 칠천 원이 뜨다가 일주일 뒤엔 쿠폰이 아예 사라지거나 삼천 원으로 떨어졌다가 또 올라가기도 합니다. 그래서 기준을 딱 드릴게요. 웰컴백 쿠폰 사용 룰. 일만 칠천 원 이상 뜨면 즉시 사용한다. 바로 다시 삼 개월 쉬기 모드 들어간다. 이게 장기적으로 혜택을 가장 크게 가져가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웰컴백을 쓰면 쿠팡와우 웰컴 쿠폰이 또 떠요. 와우 가격이 칠천팔백구십 원이니까 받은 쿠폰에서 와우 비용 뺀 만큼 이득인 부분입니다. 와우 웰컴 쿠폰도 랜덤이라 사라지기도 하고 금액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기준은 이거예요. 와우 웰컴 쿠폰 일만 오천 원 이상이면 사용합니다. 최대는 이만 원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마지막 꿀팁 하나 더. 장기간 쿠팡을 안 쓰면 쿠팡이츠에서도 최대 쿠폰을 줍니다. 장기간이라 하면 육 개월 이상입니다. 최근에 바뀜. 근데 주의! 이건 하루 안에만 전부 사용해야 하고 한 장이라도 쓰면 다음날부터 혜택이 사라집니다. 요즘은 아예 쿠폰 배너가 안 뜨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세요. 결론입니다. 일. 쿠팡이츠 쿠폰 다운로드. 이. 쿠팡 웰컴백 쿠폰 사용. 삼. 쿠팡와우 가입 and 웰컴 쿠폰 사용. 사. 쿠팡이츠 주문으로 마무리. 이렇게 하면 모든 혜택을 최대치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오늘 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